오늘 2부 예배에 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가정과 삶 가운데 하나님이 늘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에스라에게 임한 축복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그 에스라를 알기 전에 이스라엘 나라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었잖아요. 포로기 이후에 한 100년 동안 3차에 걸쳐서 이스라엘 나라가 귀환을 합니다. 귀국을 해요. 그 중요 그룹들을 오늘 잠깐 설명을 해드리고 말씀을 증거할까 합니다. 첫 번째 귀환은 BC 537년경에 두 사람이에요. 스룹바벨과 예수아라고 하는 두 사람에 의해서 약 5만 명 정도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다가 이스라엘 나라로 귀환합니다. 이들이 할 일은 예루살렘 성전 건축이에요. 재건이에요. 무너졌던 성전을 수축하는 일을 감당했어요. 뿐만 아니라 BC 516년경에 제2성전, 그러니까 스룹바벨이 지었다라고 해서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하는데 그 성전을 완공을 합니다. 그게 1차 귀환의 끝입니다. 그리고 2차 귀환은 BC 458년경 학사 에스라의 주도로 약 2,000명에서 3,000명가량 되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나라로 귀환을 합니다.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쳤어요. 그리고 영적인, 도덕적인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그것이 2차 귀환입니다. 3차 귀환은 BC 444년경에 아닥사스다 왕의 술관원이었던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로 귀환을 합니다. 이들은 무너졌던 예루살렘 성벽을 52일 만에 다시 중건하고 외부 세력의 침입으로부터 공동체를 보호할 기틀을 마련을 합니다. 오늘 에스라서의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2차 귀환할 때의 그 모습을 오늘 성경에서 담고 있는데요. 에스라는 축복을 진짜 많이 받은 사람입니다. 에스라가 어떻게 축복을 받았는지, 그리고 그의 축복이 우리의 축복이 될 수는 없는지, 그 방법이 무엇인지 오늘 살펴봄으로 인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2026년도를 맞이해서 에스라의 축복이 임할 것을 믿고 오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에스라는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입니다. 성경 말씀 오늘 6절 말씀을 볼까요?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에 익숙한 학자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있어요.
에스라는요, 지금 포로로 잡혀가 있잖아요. 포로로 잡혀가 있으면 편안하게 생활했을까요? 좀 어렵고 힘들게 생활했을까요? 포로인데 힘들고 어렵게 생활했겠지요. 편안하게 쉬면서 뭐 설렁설렁 놀면서 그런 사람이 아니었었어요. 낮에는 포로 생활을 했어야 돼요. 그리고 밤에 잠을 좀 줄여가면서 시간을 좀 내가면서 그렇게 하면서 뭐를 연구했습니까? 성경을 연구했어요. 하나님의 율법을 연구한 학자예요. 학자라고 하는 말은요, 그냥 읽고 지나가는 거 아니에요. 소설책처럼 그렇게 읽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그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말씀이 어떻게 되는지 그 뜻을 기리는 사람이 학자예요. 에스라는 포로 생활을 하면서요, 시간을 쪼개서 잠을 쪼개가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놓지 않았어요. 그것이 귀한 거예요. 오늘날 우리는 성경도 잘 안 읽잖아요. 그렇죠? 동의를 안 해주시는데 그러면 성경을 많이 읽는다라는 말씀이시죠? 감사해요. 우리는 시간 남아도 성경 이렇게 뒤돌아 놓잖아요. 안 읽잖아요. 그런데 에스라는요, 시간이 없고 포로 생활 중에서도 매어 있는 몸임에도 불구하고 성경을 읽었어요. 성경을 묵상했어요. 현대인들은 말씀을 안 읽는 게 제일 큰 문제예요. 기도는 조금 하세요. 우리 권사님들도 기도는 많이 하세요. 성경을 안 읽으세요. 기도하는 시간만큼 성경을 읽어야 되는데 성경을 안 읽으세요. 에스라가 축복받았던 이유 하나는요, 그가 성경을 읽었다라는 거예요. 성경만 읽은 게 아닙니다. 그가 6절 말씀을 볼까요? 율법에 익숙한 학자다라고 하는 표현이에요. 익숙하다라고 하는 것은요, 읽는 것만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게 익숙해지려면 마음밭에 새겨야 돼요. 그래서 어느 순간인가 그것이 필요할 때 말씀이 튀어져 나와야 돼요. 그게 익숙한 겁니다. 익숙한 겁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3장 16절을 다 알고 있잖아요. 그렇게 알고 있는 것들을 어느 순간인가 우리가 외울 수 있어야지 그게 익숙한 겁니다. 말씀을 연구하는 학자일 뿐만 아니라 그 성경 박사님이신데 에스라는 그것을요, 마음밭에 새기고 외웠어요. 뿐만 아니라 10절 말씀을 볼까요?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여 썼더라. 이 말씀이에요. 자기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누구에게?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을 했어요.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면 에스라 같으면 되는 거예요. 에스라는 성경을 읽고 그것을 준행하였고 그 말씀을 가르치기로 작정하였던 사람이 에스라입니다. 에스라는 대단한 사람이에요. 2026년도에 우리도 축복을 받으려면 전제가 되어질 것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말씀 읽어야죠. 연구까지는 안 하더라도 말씀대로 행해야지요. 준행해야지요. 그리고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쳐야 됩니다. 말씀대로 가르쳐야 돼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내가 알고 있는 말씀 자녀들에게 꼭 가르쳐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느끼고 있는 말씀들을 준행해야 되잖아요. 자녀들 앞에서 야, 교회 꼭 나가라 그러고 자기는 바쁘다고 주일 성수도 안 하고 아이들한테 그렇게 가르치면 아이들이 뭘 배우겠어요? 아, 바쁘면 주일 성수 안 해도 되는구나. 스스로 판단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것은 사실은 가르치는 게 아니지요. 내가 준행해야지 가르칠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연초가 되면 가르치는 게 있잖아요. 올해는 여러분들 복 많이 받으시는데 특별히 저도 목회를 하다 보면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저를 괴롭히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가끔 전화해서 괴롭히고 정말 못되게 목사한테 못되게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저는 그 사람들을 진짜 축복해 줍니다. 제가 인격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내가 축복을 해줬는데 축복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면 그 축복이 누구에게 옵니까? 나에게 온다고. 그거 들으셨죠? 네, 맞아요. 아, 진짜 나를 괴롭히고 꼴보기 싫은데 하나님이 나에게 저주의 권한은 주시지 않았어요. 목사 안수 받을 적에 내가 박혜정에게 축복 권한을 허락하노라 그러면서 제가 안수 받았잖아요. 그러면 저는 저주할 수 있는 권한은 없어요. 만약에 목사가 저주하면 그거 본인한테 돌아갈걸요? 그런데 축복의 권한은 있으니까 축복 받을 만한 사람에게 축복해주면요, 그 축복이 내 거는 안 돼요. 그 본인께 되지. 진짜 중요한 건 내 거를 만드는 좋은 방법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진짜 나를 괴롭히는 사람한테 축복해 주세요. 저 사람은 절대로 축복을 받을 수 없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한테 축복해 주세요. 그럼 그 축복이 누구에게 옵니까? 나한테 와.
내가 축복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는 복받을 사람에게 복 빌어주는 게 아닙니다. 진짜 복받을 만한, 저 사람은 아무리 봐도 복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야. 그런 사람에게요, 진짜 열심히 기도해 주세요. 열심히 복을 빌어주세요. 그럼 그 복이 누구에게 온다고요? 나에게 온다고요. 올 한해는 여러분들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직장 상사나 주위의 친척들이나 여러분들 괴롭게 하는 사람들한테 꼭 복을 빌어주세요. 그 복이 여러분들의 복이 될 줄 믿습니다. 이게 가르치는 거예요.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말씀대로. 그러다 보면 진짜로 그 복이 나에게, 이제까지의 축복의 절반은, 제가 받은 축복의 절반은 아마 그런 축복일 거예요. 난 여러분들도 같이 욕하면 뭐 하겠어요? 같이 그 사람 괴롭히면 뭐 하겠어요? 저주하면 뭐 하겠어요? 저주의 권한도 없는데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저주가 많습니까? 축복이 많습니까? 축복이 훨씬 더 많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해 주실 일이 훨씬 더 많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축복을 못 해줘요. 왜 주위에 있는 사람들한테 해주면 되는데 그걸 못 해주고 있어요. 꼭 올해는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을 빌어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1월 한 달 동안 연초에 늘 복을 빌어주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복을 빌어주셔야죠. 그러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서로 그 복을 받을 만한 그릇이 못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축복이 나의 축복이 되는 줄 믿고 복을 빌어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에스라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가 알고 있는, 자기만 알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증거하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올 한 해 말씀에 익숙하여 말씀대로 생활하시고 많은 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에스라를 축복해 주셨어요. 우리가 6절 말씀을 볼까요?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라고 하는 구절이에요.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받았어요. 누가요? 에스라가. 에스라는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고 삶에 적용시키려고 애쓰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은 그가 잘 되기를 바라셨어요. 그래서 그가 할 수 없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셨어요. 하나님이 그가 잘 되게끔 해주셨어요. 그가 하는 일마다 잘 되기를 바라면서 하나님은 그를 축복해 주셨습니다. 결국 에스라는요, 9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힘입었어요.
하나님은 선한 손으로 우리들을 도와주시기를 바라시는 분이세요. 그 도움을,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사람들은요, 진짜 신나요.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걸 느끼잖아요. 그 한 해가 정말로 기뻐요. 저는 2026년도 한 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 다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힘입고 즐거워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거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거야. 안전하게 아무 염려 없이 에스라는요, 예루살렘으로 2차 귀환에 성공을 합니다. 에베소서 3장 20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구하거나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이나 우리가 생각하는 것까지 그 모든 것보다 더 넘치도록 우리에게 부어주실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기도하는 것 그거 보다 훨씬 더 크고 값지게 주시는 분이세요. 어렸을 때 제 아들이 가끔 용돈이 필요하면 구두를 닦아줄 때가 있잖아요. 뭐 꼭 하나 용돈 받고 싶을 때 뭐 착한 일을 하잖아요. 그리고 티내잖아요. 그거 그렇게 해줬다고. 그리고 아빠 1,000원만이라고 그러면 여러분 그 자식 예뻐 보이나요? 안 예뻐 보이나요? 물론 엉망진창으로 구두를 닦아도요, 그 자식이 예뻐 보이는 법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1,000원만 주세요? 아니잖아요. 5,000원도 주고요, 어느 때는 10,000원도 주잖아요. 그거의 아버지의 마음이잖아요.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구하는 것 그 이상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이상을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우리 하나님은 진짜 멋지고 대단하신 분이세요. 그리고 통도 넓으셔. 우리가 조금만 구해도 하나님은 그 이상을 주시는 분이세요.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크게 주시는 분이세요. 이 정도 되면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게 주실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이 세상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거절할 만큼 용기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누구나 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싶어 합니다. 더 크게 받고 싶어 합니다. 그러려면 에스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올 한 해 꼭 일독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요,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 이 세상을 살아간다고요? 힘들걸요? 어려울걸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야지 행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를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의 축복이 에스라에게 임하셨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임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왕까지도 에스라를 도와주었어요. 하나님은 에스라를 축복해 주시는데 심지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권력을 통해서 에스라를 돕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바꿔준 거죠. 세상 권력의 가장 높은 곳에 존재하는 사람이 바로 왕입니다. 그 왕의 에스라는 왕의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얼마나 받았는지 성경에 나와 있는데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돌려 에스라를 어떻게 도와주셨는지 우리가 성경을 한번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볼까요? 6절 말씀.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은 자이더니. 왕에게 도움을 조금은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다 받지는 못해요. 구하는 것마다 여러분들 다 왕에게서, 하나님도 아니고 왕에게서 다 받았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올 한 해 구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그거 받으셔야 되잖아요. 그 이상으로 받으셔야 되잖아요. 에스라처럼 다 받으셔야 되잖아요. 아니, 그런데 무슨 배짱으로 성경을 안 읽으세요? 아니, 이렇게 주신다는데 왜 성경 안 읽으세요? 읽어야지요. 아니, 읽기만 하고 묵상만 하고 그대로 실천만 하면 하나님이 주시겠다라고 하는데 에스라는 다른 게 없었어요. 아니, 그가 뭐 볼 게 있다고 왕이 포로에게, 잡혀온 사람에게 다 받게 해주겠어요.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려고 하면 정말 많은 물품들이 필요할 거예요. 에스라는 그 모든 것을 왕에게 구했습니다. 왕은 그런 에스라에게 사람이면 사람, 물건이면 물건, 필요한 재물이면 재물 같은 다 가져가라고 그랬어요. 못 믿으시겠으니까 성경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3절 말씀입니다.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사람을 붙여주셨어요. 그 사람이 몇 명에서 몇 명? 2,000명에서 3,000명. 혼자 갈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필요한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 중에서 고국으로 돌아가기를 원하는 사람들 강제로 보내는 것도 아닙니다.
사람을 붙여줬는데 왕에게 필요한 사람을 붙여줬는데 2,000명에서 3,000명 정도를 붙여줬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랑 같이 올라가게 만들었어요. 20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도 내 하나님의 성전에 쓰일 것이 있어서 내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지 궁중 창고에서 내다가 드릴지니라. 궁중 창고 문을 활짝 열었어요. 야, 네가 필요한 거 다 가져가. 왕이요, 이러기 쉽지 않습니다. 이건 기적이에요. 하나님이 왕을 변화시켜 주셔서 궁중창고 문을 다 열어서 필요한 것들을 다 그냥 갖다 쓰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돈이면 돈, 재물이면 재물, 고가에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공급해 준 거예요. 계속 나와요. 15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우리 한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제가 읽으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한번 보시죠. 왕과 자문관들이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왕과 자문관들이 은금을 내놨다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 구절이에요. 또 내가 바벨론 온도에서 얻을 모든 은금과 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다가 왕과 그 신하들뿐만 아니고 온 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은금을 가져다가 백성과 제사장들에게 줘서 그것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려고 가져가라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 다음 구절이에요. 그들의 돈으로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그 소제와 그 전제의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내 하나님의 성전 제단 위에 드리고, 그러니까 은금을 가지고 수송아지, 숫양, 어린 양을 사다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제단을 쌓으라라고 하는 얘기예요. 그 다음 구절이에요. 그 나머지 은금은 너와 너희 형제가 좋게 여기는 일에 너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써라 라고 하는 구절이에요. 은금이 얼마나 많은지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남는 것들 있잖아요. 그것들을 형제가 너 좋게 여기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거 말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기쁘고 즐거운 일들에 편안하게 마음대로 쓰라고 아주 넉넉하게 채워줬어요. 아주 넉넉하게 에스라에게 주었다고요. 이것까지만 있는 줄 아세요? 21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왕이 유브라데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무릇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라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유브라데 건너편에 있는 모든 창고지기들, 창고가 많잖아요. 나라 창고가 각 지방에 있는, 가면서 바벨론에서 가면서 내려가면서 필요한 물품들이 있잖아요. 목이 마를 수도 있고, 뭐 쓰다 보니까 재물이 좀 부족할 수도 있고, 그 모든 필요한 것들을 창고문을 활짝 열어서 에스라가 가져가게끔 해라 라고 하는 조서까지 내렸어요. 그러니까 에스라는요, 포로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신났던 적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를 축복해 주시는데 그가 한 일은 단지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 안에서 생활하고 말씀대로 가르치고 하는 일들을 결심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형통하게 해주셨는데, 글쎄 하나님이 도와줄 뿐만 아니라 세상 왕도 그를 도와주기 시작하는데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 벌어서 만약에 에스라가 이스라엘 나라로 귀환했다라고 한다면 그는 조금밖에 못 갖고 왔을 거예요. 그런데요, 온 나라의 창고를 열어서 금은 보화를 가득, 온 좋은 가축들을 어마어마하게 사갖고 와서 양과 소를요 어마어마하게 사갖고 와서 그것을 이스라엘 나라로 갖고 가는 겁니다. 얼마나 대단한 축복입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왕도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변화시켜서 그에게 물질적으로 풍부하게 풍족하게 채워주시고 그러는 역사가 하나님 안에서 일어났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말씀만 읽으면 하나님이요 이렇게 축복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에스라도 이렇게 축복을 받았습니다. 에스라의 축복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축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에스라가요, 그렇게 성경 읽고 성경대로 생활하고 성경을 가르치기를 원했을 때에 하나님이 그를 축복해 주셔서 그가 하나님의 축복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적인 축복뿐만 아니라 세상적인 물질적인 축복까지 왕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셔서 곳간을 다 완전히 개방할 정도의 축복이 임했다라는 사실이에요. 올해 성경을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사람을 붙여주시는데요, 귀한 사람을 붙여주실 겁니다. 하나님이 보낸 사람, 자신의 창고문을 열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한없이 쏟아부어 주시는 그러한 은혜가 임하는 사람을 붙여주실 수 있어요. 그것이 성경에 나타난 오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입니다. 올 한 해는 하나님의 축복도 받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의 도움도 받으시고, 여러분들이 아멘하건 안 하건 상관없이 이 축복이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올해는 그래서요, 에스라가 누렸던 이 축복 만끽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